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게임 방송을 주로 올리고 있는 채널 유튜브 스피리투스 채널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지금 몇 달 만에 GTA5를 접속을 했는데 잠수함을 무료로 획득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최근에 패치된 거 큰 거 말고 그 조그만한 미니 잠수함, 크라켄 잠수함을 무료로 획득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요렇게 휴대폰을 켜가지고 인터넷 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여행 및 운송칸에 들어가서 요 보시면은 보트를 구입할 수 있는 그 독, 예, 페이지가 있습니다. 요 들어와 보시면은 가격을 이렇게 싼 걸로 정렬을 했을 때 이 130만 달러가 넘는 이 비싼 크라켄 그 1인 잠수함을 여러분들이 무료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다른 분들도 저하고 똑같이 무료인가 지금 잘 모르겠는데 저도 지금 몇 달 만에 접속을 했거든요. 어쨌든 지금 무료로 이거를 저도 우연히 오늘 발견을 했기 때문에 최근에 GTA5 온라인을 한참 안 하셨던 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인 잠수함인데 제가 인게임상에 게임머니가 없고 이래가지고 저는 옛날 올드 유저라 가지고 장비가 없고 해서 요즘 습격 미션은 거의 못해요. 옛날에 그 은행 털기 미션이 있을 때 그때 저는 게임을 했던 세대인데, 아, 저쪽에 보이죠 여러분? 잠수함을 어쨌든 한번 소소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수함을 큰 잠수함은 아닌데, 자, 여기 오, 예쁘죠? 진짜 현실에서 부자라 가지고 <laughs> 아, 이렇게 멋없이 밖에 못 들어가나? 현실에서 부자라 가지고 진짜 이런 거 하나 타고 다니면은 인생 살맛 나겠습니다 여러분. 어? 해치 안 닿냐? 그렇지. 자, 1인칭 시점을 한번 확인해보고 싶은, 아, 없네요. 1인칭 시점이 없어요. 자, 잠수함을 이렇게 지금 후진을 해가지고 여러분, 아, 예, 지금 잠수함을, 아, 비행기 조종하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아, 전조등 이렇게 켰다 껐다 할 수 있고요 여러분. 아, 비행기 조종하는 거하고 예, 완전 비슷합니다. GTA5 기준으로 이렇게 하강하고 기수 올려서 상승하고 전진하고 후진은 됩니까? 후진? 아, 예, 후진도 됩니다. 횡이동은 안 되고요. 아, 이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미끄러지고 이러니까 예, 운전을 안 해보신 분들 좀 힘들 것 같기도 해요. 아, 화면이 굉장히 지금 어두운데, 아, 1인칭 물 속에 들어오면 여러분들 1인칭을 뭐 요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뭐 스페이스바 누른다고 상승기수 이런 거 없고 완전 비행기하고 똑같네요. 1인칭 시점으로 <laughs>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잠수함 속이에요. 이렇게 낡은 파이프 같은 것도 보이고요.
물 속으로 들어가야지만 1인칭을 볼 수가 있고요. 근데 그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1인칭은. <laughs> 아, 이거 잠시만요. 제가 지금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조작하기가 지금 상당히 어렵습니다. 화면을 이렇게 좀 시점을 멀리서 쳐다보는 것도 되고요. 아니 근데 물속에 있으니까 지금 위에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 여기 이렇게 빠져나갈 때는 좀 요렇게 보는 게 차라리 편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내가 지금 벌써 이까지 왔어. 속도는 나쁘지 않고요. 이 좁은 항구를 빠져나갈 때는 물속으로 다니면 길 찾기가 너무 힘든 것 같고 이렇게 가는 게 차라리 편하네요. 아, 잠수함을 지금 최대치로 제가 올려봤는데 이것보다 더 높게 해수면 위로 보트처럼 타는 건 안 되네요. 그래갖고 이렇게 살짝 잠수를 해보면은 뭐 여기까지 뭐 이렇게 묘사가 돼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근데 시계가 굉장히 좁습니다, 여러분. 왼쪽 아래에 있는 미니맵을 보면서 여러분들 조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막 매연이 나오는데 이거 뭐 제가 설마 갖다 박아서 이렇게 매연이 나오는 건지. 아, 물속에 이렇게 좀 깊이, 오, 이런 깊이 잠수를 해야지만 1인칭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 잠깐만요. 바다가 너무 얕아가지고 지금 조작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여러분. 좀 깊은 바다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먼 바다로 지금 영상을 뭐 사실 오늘 이 잠수함을 보여드리는 게 전부인데요. 대략 우리가 뭐 한 10분 정도는 그래도 확인을 해보자고요. 이렇게 고속으로 가니까 뒤에서 뭐 연기 같은 게 나는데 이 설마 제가 몇 번 갖다 박아가지고 연기가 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초록색 연기 같은 게 좀 이렇게 나네요. 내가 갖다 박아서 그런가? 가만히 정지를 해볼게요. 예, 정지하면은 연기가 안 나고요. 예, 그냥 물살을 해친다라는 어떤 의미를 주는 건지. 자, 해수면 위로 잠깐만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아, 오케이. 시점이, 아, 역시 이래 이게 편하기는 해. 물속에 들어가니까 굉장히 좀 헷갈리네요. 그래서 이거는 완전 그냥 그 뭐 헬리콥터나 비행기 조종하고 비슷하고, 소리도 보자. 제가 지금 헤드셋을 끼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 윙하는 프로펠러 소리가 잘 들립니다, 여러분. 이어폰으로, 이거 스마트폰으로 보실 때 이어폰 꽂고 한번 들어보세요. 소리 좀 크게 하면은 잘 들립니다. 자, 이제 뭐 점점 좀 깊은 바다로 오는 것 같죠, 여러분? 근데 지금 시야가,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지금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이제 날씨 그렇게 흐리지 않은데? 지금 해수면 위는 이런 상황이고요.
뭐 요런 식으로 잠수가 가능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게임도 최대 수심 같은 게 있다고 알고 있어요. 아, 깊은 데 오니까 이제 풍경이 좀 예쁘네. 얕은 바다 있으니까 오히려 좀 이렇게 흐리고 주변이 안 보이다가 좀 깊이 내려오니까 주변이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그거답습니다. 그죠? 본격적으로 바닷속이라는 느낌이 좀 드네요. 확실히 GTA5가 명작이긴 명작입니다. 물속에 막 이런 것들이 묘사가 되어 있고요. 좀 깊은 바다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게 해수면의 깊이는 알 수가 없을까요? 120, 130m 저런 게 설마 해수면 깊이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 지금 잠수함을 오늘 처음 타는데, 아, 파손, 경고! 파손이 우려되는 제한 수심에 가까워졌다라고 해요. 우와, 이거 완전 위험, 선체 파손 위험. 못 갈 것 같습니다. 아, 한 100, 100 한 3, 40m 이하로 내려가면은, 아, 잠수함에 버겁습니다. 방금 거기 무섭고 시커멓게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그냥 요렇게 근해 근처에서, 대륙 가까이 있는 근해에서 요렇게 그냥 돌아다니는 어떤 용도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요렇게 시청자분들한테 잠수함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썸네일을 이런 걸로 올려야 될까? 썸네일? 좀 어디 예쁜 풍경 없나? 이제 무료로 어쨌든 이 비싼 잠수함이 풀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주는 거 뭐 GTA 하는 분들이라면 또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대략 지금 한 8분째 제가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바닷속에도 은근히 Easter egg가 좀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아, 근데 물속은 조금 심심하긴 하다. 뭐 그다지 화려한 게 없는데? 잠깐만요. 요게 1인칭이고 조이스틱 같은 거 보이죠? 헤드셋 끼고 게임을 해보시면은 사운드는 굉장히 여러분 현실감이 있습니다. 물방울 소리 같은 게 굉장히 실감나게 들려요. 요렇게 저 지금 컴퓨터 환경인데 V키를 한 두 번 정도 눌렀을 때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1인칭 좁고 한 번 눌렀을 때는 이게 이제 시야가 좀 좁고요. 한 두 번 정도 요렇게 주변 풍경 한번 보시고요. 예. 이런 걸로 썸네일 올리면 될 것 같기는 해. 예뻐요. 근데 물속이라서 확실히 좀 시야가 흐리다, 여러분. 여기서 수면 위로 올라가면은 아마 그 해변가 그 놀이공원 근처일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뭐 이렇게 점프를 하고 하는데, 자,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뭐 Easter egg나 뭐 이런 거 찾아가지고 좀 돌아다니는 거라면은 좀 다음 기회에 우리가 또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렇게 바닷속 풍경을 여러분들 저와 함께 소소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 요쪽에 가면은 여긴 참 잠수함 타고 폭포라서 못 지나가겠지? 여기에 요로 가면은 잠수함으로 들어갈 수 있으려나? 암튼 여기 안쪽에 있는 커다란 그 호수에 가면은 또 물속에 뭐 그냥 소소하게 좀 묘사가 된 지형이 있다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뭐 오늘 그래갖고 한 10분 정도의 영상으로 짤막하게 무료 잠수함 탑승을 할 수 있다, 요런 거 우리 <laughs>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려봤습니다. 이 캐릭터랑 크기 비교해보니까 잠수함이 그래도 상당히 커요, 여러분. 1인칭 시점은 거의 뭐 이 소소한 잠수함 시뮬레이터 수준으로 묘사가 잘 돼 있고요. 요렇게 한번 실감나는 음악하고 무더운 여름에 여러분들 무료 잠수함 타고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이거 무료 탑승물 획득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